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새해를 맞아 여러 기관과 단체에서 신년 행사를 통해 새해 포부와 결의를 전하고 있는데요. 평택 상공회의소에서도 경제인들이 함께하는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7일 평택 상공회의소 대회의실에서 경자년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인사회에는 정장선 평택시장을 비롯해 원유철 국회의원, 김규식 경기도 경제기획관 등 시도의원, 기관 단체장과 상공인 200여 명이 참석해 새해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보영 평택상공회의소 회장은 신년사를 통해 올해도 어려운 경제 여건이 이어지겠지만 경제인들이 힘을 모아 헤쳐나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금년에도 그렇게 경제 여건이 녹록치 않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대내적으로 여건이 좀 안 좋지요. 미중 무역 갈등이라든가 또 한일 분쟁 등등 그 안 좋은 그런 외적인 요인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나름대로 또 경제인들이 헤쳐나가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올해도 평택상공회의소가 평택 경제의 축으로서 큰 성장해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또 이렇게 큰 성장을 이루어 주셔서 깊이 감사를 올립니다. 올해도 큰 발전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어 내빈들은 축사를 통해 지역 발전을 위한 노력을 약속하며 격려했습니다.
평택은 이제 대한민국의 심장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2011년도에 전 세계에서 9번째로 1조 불 달러를 넣은 겁니다. 그것도 지금 3년 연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이 모든 게 여기 계신 우리 상공인 여러분들의 그 노력인 거거든요.
행사는 참석자들과 함께 축하떡을 절단하고 건배사를 외치는 등 친목을 도모하는 시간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평택상공회의소 신년 인사회는 올해 지역경제 성장을 위한 새로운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경제인들의 화합의 장이었는데요. 2020년에도 급변하는 국내외 경제 환경 속에서 평택시가 슬기롭게 대응해 경제 성장에 큰 시너지 효과가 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